안녕하세요. 오늘의 학습 내용은요, 삼각형의 내심입니다. 삼각형의 내심이 무엇이고 삼각형의 내심의 성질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삼각형의 세 꼭지점이요, 원 위에 있을 때 원은 삼각형의 외접원이 된다라는 것을 개념 오 번에서 배웠어요. 이번에는 삼각형의 세 변이요, 원과 만나는 경우를 우선 생각을 해볼 겁니다. 원하고요, 직선이요, 한 점에서 만날 때 직선은 원에 접한다 라고 합니다. 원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이런 상태를요, 직선이 원에 접한다 라고 말을 해요. 이때 원에 접하는 직선을요, 원의 접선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직선을 우리가 접선이라고 부르고요. 접선과 원이 만나는 점을요, 접점이라고 불러요. 접선하고 원이 만나는 점, 여기서는 이 점이 되겠죠? 얘를요, 접점이라고 부릅니다. 이와 같이요, 원과 직선이 서로 접할 때는요, 원의 접선은 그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서로 수직이 됩니다. 원과 직선이요, 서로 접할 때 이 접선이라고 했죠? 이 접선은요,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하고요, 서로 수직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오른쪽에 나와 있는 그림과 같이요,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이 원 I에 접할 때 원 I는 삼각형 에이비씨에 내접한다 라고 합니다. 보시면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요. 이때 원 I가요, 딱 안으로 접하고 있죠. 이렇게 원 I는요, 삼각형 기준으로 안으로 접해서 내접한다 라고 말을 합니다. 또 원 I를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원이라고 하고요. 내접원의 중심 I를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라고 합니다. 이때 원 I를요, 삼각형 에이비씨에 내접을 했기 때문에 안으로 접한 원이다 라고 해서 내접원이라고 하고요. 이 내접원의 원의 중심 있죠. 이 중심 I를요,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라고 말을 합니다. 그렇다면 삼각형의 내심은 어떻게 찾을 수가 있을까요? 삼각형 에이비씨에서요, 각 A와 각 B의 이등분 선을 긋고요. 그 교점을 I라고 하면요, 각 C의 이등분 선도 점 I를 지나게 됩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에서요, 각 A의 이등분 선을 그었어요. 여기가 각이 딱 이등분이 되는 선이에요. 그리고 각 B를 이등분하는 선을 쭉 그었어요. 그때의 그 두 선분의 교점을 우리가 I라고 하면요, 이 I라는 것은요, 각 C를 이등분한 그 이등분 선도요, 이 I를 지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
이때 점 I를 중심으로 선분 에이비와 한 점에서 만나는 원을 그리면요. 이 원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원이 됩니다. 점 I를 중심으로 선분 에이비와 한 점에서 만나도록 이렇게 원을 그리는 거예요. 점 I를 기준으로 컴퍼스를 딱 요 한 점에서 만나도록 놓고 쭉 원을 그리면요. 이 원이요, 삼각형 에이비씨에서요, 내접원이 되겠습니다. 즉, 삼각형의 내심은요, 삼각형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찾으면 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삼각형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이 한 점 내심에서 만난다라는 것을 다음과 같이 설명을 할 수 있는데요. 먼저 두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찾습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와 각 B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점을요, I라고 할게요. 그리고 점 I에서 세변 에이비, 비씨, 씨에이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D, E, F라고 할 겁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요. 각 A와 각 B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점을요, 점 I라고 하고요. 세변 에이비, 비씨, 씨에이에 내린 수선의 발을요, 수직으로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D, E, F라고 할게요. 이때 점 I라는 것은요, 각 A와 각 B의 이등분선 위에 있으므로 아이디와 아이에프가 같고요. 아이디와 아이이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. 우리가 앞에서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을 배웠어요. 어떠한 성질이냐면요. 각을 이등분하는 이등분선 위의 한 점에서요, 그 각을 이루는 두 변까지의 거리가 같다라는 것을 배웠거든요. 그래서 각 B를 예를 들면요. 각 B를 이등분하는 이등분선 있죠. 이 선 위에 한 점 I가 있어요. 그럼 이 한 점에서 그 각을 이루는 두 변까지의 거리가 각각 같다라는 것을 앞에서 배웠거든요. 그러면서 선생님이 이 성질은 앞에서 삼각형 내심에서 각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라는 거 할 때 사용하니까 꼭 잘 이해를 해달라고 했었습니다. 바로 이때 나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두 삼각형이 합동임을 확인을 할 거예요. 두 점 C와 I를 연결하는 선분 씨아이를 그을 겁니다. 두 점 C와 I를 연결하는 선분 씨아이를 그었어요. 그리고 두 직각삼각형 아이씨이와 아이씨에프에서요. 아이씨이와 아이씨에프를 보시면 직각을 갖고 있으니까 직각삼각형이 돼요. 이때 각 아이이씨와요, 각 아이에프씨가요, 구십 도로 같아요. 각 아이이씨와요, 각 아이에프씨가요, 구십 도이니까요, 서로 각이 같아요. 그리고 아이이와 아이에프가 같고요. 아이이와 아이에프, 이건 방금 앞장에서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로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선분 아이이와 선분 아이에프가 서로 같고요.
그 다음에 선분 씨아이는 공통이에요. 여기서 선분 씨아이는 공통이죠. 그러므로 두 삼각형 아이씨이와요, 아이씨에프가 서로 합동이 됩니다. 두 삼각형이 합동인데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에요. R은요, 직각을 뜻했고요. H는요, 빗변을 뜻했고요. S는요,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뜻했어요. 직각을 갖고 있는 직각삼각형에서요, 빗변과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같을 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므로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 됩니다. 세 번째로 세 내각의 이등분선이 한 점에서 만남을 확인을 해보는 건데요. 삼각형 아이씨이와요, 삼각형 아이씨에프가요, 서로 합동이다 라는 것을 방금 앞에서 했어요. 그러므로 각 아이씨이와요, 각 아이씨에프가 서로 같아요. 각 아이씨이와요, 각 아이씨에프가 서로 같죠. 즉, 선분 씨아이라는 것은요, 각 C의 이등분선이 될 겁니다. 선분 씨아이는 각 C를요, 이등분하는 선이 될 거죠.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은요, 한 점 I에서 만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한편 앞에서요, 선분 아이디와 아이이, 아이에프가 전부 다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점 I에서요, 세 변에 이르는 거리는 모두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이상에서 삼각형의 내심의 성질을 정리를 해보면요. 첫 번째로 삼각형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이 한 점이 내심이었고요. 두 번째로 삼각형의 내심에서요, 세 변에 이르는 거리는 각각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삼각형의 내심은요, 삼각형의 내심이라고도 부르고 또 내접원의 중심이라고도 부를 수가 있고요. 세 번째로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라고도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삼각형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은요, 한 점인 내심에서 만난다라는 것을 알았어요. 이것을 이용을 해서요, 점 I가요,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었을 때요, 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는데요. 내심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각의 크기를 구하는 거죠. 여기 삼각형 에이비씨를 보시면요, 각각 각의 이등분선을 생각을 해보면요, 그 이등분선들의 교점이 내심이 되는 거였죠. 이것을 이용을 하면요, 지금 각 A를 이등분했을 때 이 각각의 각을 X라고 하고요. 각 B를요 이등분했을 때 여기 각각을 Y, Y라고 하고, 각 C를요 이등분했을 때 이 각을 Z, Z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각 X가 두 개가 있고 각 Y가 두 개가 있고 각 Z가 두 개가 있어요. 각각 두 개씩 있어서 각 X를 두 배 한 것, 각 Y를 두 배 한 것, 각 Z를 두 배 한 것을 전부 더하면요, 삼각형 세 내각의 합인 백팔십 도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
그러면 양변을요, 전부 다 이로 나누면요, 우리가 각 X와 각 Y와 각 Z를 다 더했을 때 구십 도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삼각형의 각 꼭지점에다가 이은 선을요 생각하면 그 각각의 각들을 더하면 구십 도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 두 번째로 삼각형의 내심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각의 크기를 하나 더 구할 수가 있는데요. 여기 삼각형 에이비씨를 볼게요. 이 각 비아이씨를요 보면요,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삼각형 에이비아이를 한번 같이 보면요, 여기 보이시는 이 각도 있죠. 이 각을요 표시를 해봤는데요. 이 각을 생각을 해보면 삼각형 에이비아이에서 요 각 I의 외곽이에요. 그래서 동그라미와 이 세모를 같이 더한 각이 이 바깥에 외곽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동그라미와 세모를 더한 것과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한번 보시면요. 지금 삼각형 에이아이씨에서 이 각 A와 각 C를요 더한 바깥쪽의 각이 될 겁니다. 같은 이유에서예요. 그래서 여기는 각이 X와 동그라미를 더한 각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각 비아이씨라는 것은요, 동그라미와 세모와 X와 동그라미를 더한 거거든요. 그러면 동그라미와 세모와 X는요, 이 동그라미와 세모와 X 다 더하면 바로 앞장에서 구십 도가 된다라는 것을 배웠거든요. 그래서 얘는 구십 도가 되고요. 그리고 이 동그라미를 보시면 각 A를 이 등분한 각이었죠. 그래서 이분의 일의 각 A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이 각 비아이씨라는 것은요, 요 각 A에 반절을 한 것과요 구십 도랑 더해준 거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잘 기억을 해두세요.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. 내접원을 배웠는데요. 삼각형의 모든 변에 접하는 원을요, 내접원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삼각형에서 안으로 접하는 모든 변에 다 접하는 원을 내접원이라고 했고요. 내심이라는 것은요, 삼각형의 내접원의 중심이 됩니다. 내심은 삼각형 내접원에서 내접원의 중심을 내심이라고 하고요. 삼각형 내심의 성질을 배웠어요. 삼각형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은요, 한 점인 내심에서 만난다라는 것을 배웠고요. 두 번째로 삼각형의 내심에서 세 변에 이르는 거리는 같다라는 것을 배웠어요. 그래서 삼각형의 내심에서 세 변에 각각 이르는 거리 있죠. 이 거리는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이것은요, 내접원 I의 반지름의 길이가 되겠죠. 그 다음에요, 삼각형의 내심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각의 크기를 구해봤는데요. 삼각형이 있고 내심이 있으면요, 그 이등분한 각들을요 각각 다 더해주면 구십 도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. 두 번째로요, 삼각형이 있고 내심이 있으면요, 여기서 각 비아이씨라는 것은요, 구십 도에다가요. 구십 도는 요 성질을 이용을 했죠. 이 구십 도에다가 그리고 각 A에 반절을 한 것과 더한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.